방송국에서 취재 온 줄 알고 들어왔지.
<laughs> 근데
<laughs> 방송국 이 카메라 들고 들어오시길래 방송국에서 취재 나온 줄 알고.
그래서
네, 나도 방송국 좀 나와 보려고 쫓아 들어왔지. <laughs>
제대로 아주 그냥 영상 제대로 찍었다.
네. 주세요.
하나 잡수셔.
아유, 벌써 두 개나 먹었어요.
아유, 그래도 잡수셔 하나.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몸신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예산 오가면 신원1리 마을회관에 어르신들 건강교육도 해드리고 또 건강관리도 해드리러 왔습니다. 지난주 첫 모임을 갖고 오늘 두 번째인데요. 어르신들이 또 너무 <laughs> 좋아하시니까 저도 또 기분이 좋은데요. 아, 오늘 또 햇볕이 쨍쨍 납니다. 안에도 좀 덥겠지만 어르신들하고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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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반갑습니다. 네. 우리 역시 우등생 선생님이 잊지 않고 박수를 크게 쳐주시네요. 네. 신원1리 건강박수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꾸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좀 트름이 나세요?
예.
트름이 나고 편안하세요?
야, 제대로 아주 그냥 영상 제대로 찍었다.
<laughs> 네. 효과를 딱 보시는 것 같아요. 평상시 소화도 잘 안 되셨어요?
안 됐어요.
안 되시고 침 맞고 효과 보시고 다음 주에도 꼭 오세요.
맹인한테가 침 맞았지. 읍내 맹인한테 댕면 침
다음에
다음에도.
맞았잖아. 그때 침 맞는데 방구를 막 빵빵
자꾸 트름 나와.
좀 좋으세요?
껴대더래야.
트름 나오고 하니까
예, 시원해요, 봐요.
맹인이야 맹인이.
쭉 내려가는 것 같아요.
저희 방구를 빵빵 껴댄디야.
다시 더 많이 나.
<laughs> <laughs> 오늘 여기 오시다가 <laughs> 방송국에서 온 줄 알고 들어오셨다면서요.
<laughs> 예.
네.
방송국에서 취재 온 줄 알고 들어왔죠.
<laughs> 근데
뭐 말고?
<laughs> 방송국에서 이 카메라 들고 들어오시길래 방송국에서 취재 나온 줄 알고.
응. 그래서 그래 나왔어?
<laughs>
예, 나도 방송국 좀 나와보려고 쫓아 들어왔지.
그랬어?
근데 오늘 방송국에 나오는 줄 알았더니 수지침 교육 받으셨더니 어떠세요?
<laughs> 예, 좋지요.
좋죠? 네.
예.
그리고 오늘 방송 한번 나와 볼게요. 네.
예, 오가 신원리 김영순이요.
네.
슈퍼도 하고 농사도 짓고 그래요.
슈퍼도 하세요? 네, 그럼 슈퍼우먼이네.
예. 예.
슈퍼의 여왕. <laughs> 원래 슈퍼마켓이 동네 사랑방이잖아요.
<laughs>
그죠?
예.
네, 동네 분들하고도 서로 잘 친하게 지내시고. 농사는 어떤 거 지세요?
채소해요.
채소하시고.
예.
지금 오늘 침 맞아보셨는데 좀 어떤 거 같으세요?
예, 좀 기분이 좋은 것 같네요.
기분이 좋은 것 같으세요?
예.
아까 막 박수도 제일 열심히 잘 치셨는데 괜찮으셨어요?
예. <laughs> 예.
힘들진 않으셨어요?
예.
네. 우리 오늘 옆에 짝꿍하고 같이 박수 치셨잖아요.
예.
궁합이 어떻게 잘 맞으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맨날 짝꿍이요.
맨날 짝꿍이, 원래가 맨날 짝꿍이에요?
예.
그럼 다음 주도 또 짝꿍 같이 오실 거예요?
<laughs> 글쎄요. 다음에 봐야죠.
<laughs> 아, 내일 일은 모르니까.
내일 날은 모르니까. <laughs>
그래도 특별한 일 없으면은 오실 거예요?
예.
네, 특별한 일 없으면 두 분 짝꿍 손 꼭 잡고 오세요.
예.
네, 우리 짝꿍 손 한번 잡아보세요.
별나네.
짝꿍 손, 짝꿍 손. 침 있으니까, 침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네네.
화이팅!
화이팅. 좀 수지침 맞으니까 어떠세요?
좀 덜 아파요, 여기가.
어디가 덜 아프세요?
여기 마디가 그렇게 아팠는데 안 아프다.
손가락 마디가 아프셨는데, 네, 좀 덜 아프세요? 네, 관절 많이 굽으셨죠?
관절은 아닌데 마디가 그렇게 아팠는데
아, 마디가.
그대로 괜찮아, 이거 붙인 뒤로는.
네.
나는 이렇게
앞으로도 열심히 붙이세요. 지금 제가 또 드렸으니까.
예.
네, 다음,
꼬부러졌어요, 관절이.
꼬부러지셨어요? 네.
이거 봐.
꼬부러지셨어요?
예.
근데 꼬부러진 걸 피기는 어려운데, 꼬부러져 가지고 아프시면은 그거는 통증을 좀 줄여줄 수 있으니까. 이 꼬부러진 걸 피기는 어려워. 그죠?
그렇지.
네.
못하지, 이건.
주세요.
하나 잡수셔.
아유, 벌써 두 개나 먹었어요.
아니, 그래도 잡수셔, 하나.
아, 집에 가다가 오줌 싸요, 오줌. <laughs>
아니, 차에서 내려서 차 뒤에서 둬요.
아, 근데 차 뒤로 넣으라고요? <laughs> 근데 이거 누구네 수박이에요? 누구네 수박 이렇게 맛있어요?
우리 언니.
언니네 수박. 네. 근데 여기가 원래 수박 마을이에요?
네.
여기가 신원 1, 2죠?
신원 19.
신원 19.
19 해관.
네네. 신원 19의 수박이 최고로 맛있다. 그죠?
네.
네. 고창 수박보다 더 맛있다.
더 맛있어.
<laughs> 더 맛있다. <laughs> 네. 수박 홍보, <laughs> 이제 수박 홍보. 이제 전국의 수박, 이제 고창 수박 먹지 말고 신원 19 수박 먹어야 된다.
네.
네. 네. 신원 19 수박. 네, 네. 네, 좋습니다. 신원 19 수박. 네. 네, 맛있게.
진짜 맛있네요.
너무 익었다.
단장 따는 거니까 그러겠지. 지금.